아라비아 반도에 한 왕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왕은 자신의 권위에 걸맞는 그런 명마를 타는 말, 그 명마를 구해오라고 신하에게 지시를 했습니다. 이 명령을 들은 신하들은 아라비아뿐만 아니라 인근의 많은 지역들을 돌아다니면서 말들을 살피고 그 말들을 수집해 왔습니다. 명마로 소문난 말들을 다 데리고 왔는데 그 말들이 거의 한 수십 마리에 육박했다라고 합니다. 그 말들은 한 마리 한 마리가 어디에 내놓아도 빠지지 않을 정도로 명마라고 불리기에 손색이 없을 정도의 그런 말들이었습니다. 모든 말들이 너무나도 뛰어난 말들이었기 때문에 일단 이 왕은 그 모든 말들을 자신의 명령에 복종하도록 훈련을 시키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특별히 왕이 휘슬을 불면, 휘파람을 불면 어떤 경우에도 모든 것을 중단하고 왕을 보고 왕에게로 돌아오는 그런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렇게 모든 말들이 왕이 탈만한 그런 말로서 잘 훈련되어져 가고 준비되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말들 중에서 반드시 한 마리의 말만 선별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은 먼저 네 마리의 말들을 선별을 했고 마지막 최종적으로 한 가지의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네 마리의 말들을 사막으로 데려갔습니다. 사막으로 데려가서 장렬하는 태양볕 아래에서 사흘 동안, 3일 동안 아무것도 주지 않고 지내게 했습니다. 물도 주지 않았고 먹을 것도 주지 않고 지내게 했습니다. 이 말들은 거의 탈진 상태에 이르렀고 큰 소리로 울부짖을 만한 그런 힘도 없을 정도로 어떤 힘도 나지 않고 쓰러지기 일보 직전까지 몰아세웠습니다. 그렇게 모든 말들이 녹초가 되기까지 계속해서 몰아세우다가 그 말들을 물가로 데려갔습니다. 물가에 점점 다가가자 모든 말들은, 이 네 마리의 말들은 본능적으로 물가를 향하여서 맹렬하게 달려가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으니 그 물을 향하여서 얼마나 얼마나 간절하게 달려갔겠습니까? 그런데 그 순간 왕은 휘슬을 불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휘파람을 불기를 시작을 했는데 그 전에는 이 휘파람 소리에 반응하여서 모든 말들이 다 멈춰 섰는데 이때에는 세 마리의 말들은 왕의 명령을 무시하고 물가를 향해서 계속해서 달려갔고 단 한 마리만이 그 자리에 멈춰 서서 주인에게로 돌아오기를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왕은 매우 흡족해하면서 신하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나의 명령을 먼저 듣는 이 말이야말로 나의 말로 자격이 있다. 저 말을 데려다가 먹이와 물을 주고 왕의 말에 어울리는 대우를 해주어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왕의 입장, 이 주인의 입장에서 명마가 될 수 있는, 명마를 고르는 가장 중요한 자격 요건은 뭐였을까요? 어떠한 악조건에서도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주인을 알아볼 수 있는 능력, 주인의 명령을 들을 수 있는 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인의 명령을 따를 수 있는, 순종하는 그 요소, 이것이야말로 이 주인에게 있어서, 이 왕에게 있어서 명마를 고를 때에 가장 중요한 자격 요건으로 내세웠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이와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우리의 인생을 한낱 말 한 마리에 비유하는 것이 불쾌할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우리 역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우리 역시 우리는 우리의 주인이 있다라는 것, 우리의 주인의 명령을 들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주인의 명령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을 따를 때에 우리 역시 명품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 그 사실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주인을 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인의 명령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인의 명령을 듣는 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우리의 주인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이시고 우리를 창조하셨으며 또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영원 끝날까지 날마다 날마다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이스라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해 가셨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마주한 땅은 결핍의 광야였고 위험한 광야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자신의 백성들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언제나 그들과 함께 하셨고 특별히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저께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인도해 가셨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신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의 인도해 가시는 발걸음에 발 맞추어서 하나님께 순종해 나아갔는데요. 오늘 본문에는 그들이 어떻게 순종했는지에 대하여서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순종하던 모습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면서 인도해 가시는데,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이고 구름 기둥이 멈추면 그곳에 멈추어 섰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구름 기둥의 움직임은 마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과 같았습니다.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았고, 구름 기둥이 멈추어 서면 너희들은 멈춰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곧이곧대로 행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역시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이 가라 라고 말씀하시면 가고 멈춰라 라고 말씀하시면 그 자리에 멈춰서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멈춰서는 것이 간단하지 않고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이 경험하고 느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22절에서 말씀합니다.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구름 기둥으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경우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름이 멈춰 있었던 시기가 이틀일 수도 있었고 한 달일 수도 있었고, 그리고 물론 이 시기가 출애굽한 지 이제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는 시기였기 때문에 1년 동안 머물러 있었던 적은 그 전에는 없었는지 모르지만 40년이라는 시간을 지내면서 1년 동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을 경우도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그들은 그 자리에 멈춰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적지가 없는 민족이 아닙니다. 그들은 가야 할 땅이 있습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언급하셨듯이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나아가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어떤 땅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었죠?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 그 땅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한 그런 발걸음을 계속해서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가나안 땅을 하루속히 가야만 하는 그런 목적이 있는 그런 민족들이었습니다. 하루속히 그곳을 가야만 하고, 그리고 그곳에 가기 위하여서 이 허허벌판과도 같은 광야를 하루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굴뚝 같았을 것이고, 하루빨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이 지긋지긋한 광야 생활을 청산하고 싶었을 텐데 구름 기둥이 움직이지 않아요. 한 달 동안 움직이지 않습니다.
일주일 동안도 움직이지 않아요. 하루빨리 좀 움직였으면 좋겠는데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구름 기둥이 아무리 자신들을 보호한들 그럼에도 자신들의 상황은 변하지 않아요. 광야, 결핍의 광야, 그 광야의 땅은 변하지 않습니다. 조금 무리가 되더라도 빨리빨리 좀 움직였으면 좋겠는데 광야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2달 동안, 한 달 동안 움직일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 나타난 광야 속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요, 이런 모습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모세가 잠시 자리를 비우고 시내산 정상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짧은 시간 속에서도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내면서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만행을 저질렀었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한 달 동안 그리고 6개월 동안 1년 동안 움직이지 않으면 그들이 어떤 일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민족들, 출애굽기에서 우리들은 수없이 많이 확인하게 됩니다. 어쩌면 이런 모습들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우리의 모습과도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없고 반응이 없고 하나님께서 침묵으로 일관하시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다른 데로 한눈을 팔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있습니다. 광야 가운데서 어떤 대적을 만날지도 알지 못하고 어떤 날씨의 변화가 생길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루빨리 좀 많은 빨리 어떤 지시나 인도가 필요했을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하루속히 빨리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가는 그런 바람이 있는 민족입니다. 가나안 땅이라는 소망이 있는 백성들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움직여지지 않을 때 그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최소한 원망과 불평이 나올 법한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이 원망하고 불평했던 내용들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구름이 너무 빨리 움직이면 어땠을까요? 그들은 맨몸으로 움직이는 민족들이 아니었죠. 성막이라는 것, 성막을 계속해서 설치하고 해체하는 그런 작업들을 해야만 했습니다. 열심히 다시금 이것을 포장하고 이것을 다시금 해체하고 그렇게 움직일 준비를 하고 열심히 움직여 가는데 멈춰서는 거죠. 멈춰선 시간이 하루만 멈춰 있어요. 다음날 바로 움직이는 거예요. 또다시 해체를 해야 됩니다. 그런 지긋지긋한 상황, 그런 수없이 많은 수고를 해야만 하는, 그렇게 반복돼야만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름 기둥이 움직여야 나아가고 움직이지 않으면 나아가지 않았다. 어떤 악조건에서도 왕의 명령에 곧바로 반응했었던 말처럼 복종했던 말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상황과 자신의 해석, 자신의 이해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그냥 그 말씀에 따라 움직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저질렀던 수많은 범죄와 만행들에 대하여서 끊임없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아, 왜 이렇게 답답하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이적을 보여주셨고 수없이 많이 말씀하셨는데, 수없이 많은 역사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셨는데 이 백성들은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지라고 생각하면서 답답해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부인할 수 없는 한 가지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순종하지 아니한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끊임없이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고, 그 기회 속에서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끈덕지게 순종하는 그런 모습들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조건에서도 순종했을 때 순종의 결과가 어땠습니까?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것이었습니다. 그토록 염원하던 목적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자들, 그 자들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한 사람, 하나님이 차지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믿고 발걸음을 옮겼던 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허락하셨고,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은 샬롬과 부흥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책임져 가셨습니다. 어떤 자들에게요? 순종하는 자들에게요. 순종하는 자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으로 울려 퍼질 때 우리들은 얼마나 또 어떻게 순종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말씀하셨을 때에 혹시 내 계산, 나의 이해, 또 나의 해석, 그것들이 들어간 이후에 순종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계산상 이득이 되어야 순종하고, 아니면 조금씩 뒤로 미루고 연기하고 다음에요, 다음에요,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순종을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실 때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으로 내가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그 음성으로 다가올 때 그 즉시 그 순간 곧바로 순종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이해나 나의 해석이나 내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순종으로 아멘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허락하시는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샬롬과 부흥을 온전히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